이스라엘과 교회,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과 우리의 운명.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의 가장 깊고도 중요한 주제 중 하나인 이스라엘과 교회의 관계, 그리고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에 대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과 새로운 깨달음을 주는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만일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은혜가 된다면 이 빛을 주변의 다른 이들에게도 나누어 주십시오. 여러분의 나눔을 통해 더 많은 영혼이 하나님의 신실하신 계획을 깨닫고 소망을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늘 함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을 가르던 장벽이 무너졌으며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동등한 자격을 갖게 되었음을 나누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성경은 남성과 여성, 종과 주인, 그리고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여전히 존재하는 역할과 정체성의 차이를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스라엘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 결코 교회의 동의어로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메시아를 통해 하나님과 화해하지 않은 혈통적 이스라엘 백성을 믿음을 가진 이방인 성도들과 구분하기 위해 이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사실을 시사합니다. 교회는 이스라엘을 대체한 것이 아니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향한 특별하고도 영원한 계획을 여전히 가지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약 성경에 기록된 이스라엘에 대한 수많은 예언들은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어떤 이들은 이 예언들이 오늘날 영적인 이스라엘, 즉 교회에게 영적으로 성취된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와 다르게 말씀합니다. 구약의 예언들은 문자 그대로 바로 그 이스라엘 민족에게 성취될 것이며 지금도 그렇게 성취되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신약 성경은 구약의 예언이 예수 그리스도의 삶 속에서 얼마나 정확하고 문자 그대로 성취되었는지를 수없이 증언합니다. 예수님께서 동정녀에게서 태어나실 것이라는 예언, 베들레헴에서 나실 것이라는 예언, 그의 옷을 군인들이 제비 뽑아 나눌 것이라는 예언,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목마르실 때 신포도주를 받으실 것이라는 예언까지. 이 모든 예언들 중 단 하나라도 비유적으로나 영적으로 성취된 것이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모든 것이 기록된 그대로, 문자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아내가 제게 잊지 말라고 일깨워준 여덟 번째 예언, 그들이 쓸개를 나의 먹을 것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라는 시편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는 실제로 십자가 위에서 신포도주, 즉 식초를 받으셨습니다. 이는 그 어떤 비유나 상징이 아니었습니다. 이처럼 이미 성취된 예언들이 문자 그대로 이루어졌다면 아직 성취되지 않은 나머지 예언들 또한 동일한 방식으로, 즉 문자 그대로 성취될 것이라고 믿는 것이 합당하지 않겠습니까? 구약의 예언이 신약에서 성취되었다는 사실은 남아있는 예언들이 폐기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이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예언들이 더욱 확실하게 반드시 성취될 것임을 보증하는 하나님의 인장과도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더욱 진지하게 주목해야 합니다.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후서 한 장에서 이 사실을 매우 강력하게 역설합니다. 그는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직접 목격했던 경험을 이야기하며 그 장엄한 광경보다 더 확실한 것이 바로 예언의 말씀이라고 선포합니다. 오백 명이 넘는 부활의 목격자들의 증언보다도 구약 성경에 기록된 부활의 예언이 더 큰 권위를 갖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은 인간의 그 어떤 경험이나 증언보다 우위에 있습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어둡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 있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세상은 점점 더 어두워지고 혼란과 고통의 소식들이 우리를 짓누릅니다. 그러나 바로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한 줄기 빛을 허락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언의 말씀입니다. 세상의 문제들로 인해 마음이 불안하고 힘들 때 우리는 바로 예언의 말씀으로 돌아가 빛과 확신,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소망을 발견해야 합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여기서 가장 아름다운 그림 하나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여기서 샛별은 태양이 아닙니다. 헬라어 원어 사전을 찾아보면 샛별은 태양이 뜨기 직전 동쪽 하늘에서 가장 밝게 빛나는 별, 즉 금성을 의미합니다. 새벽을 알리는 별이지요. 저는 북아프리카 사막에서 보냈던 힘겨웠던 시절을 통해 이 샛별의 의미를 깊이 체험했습니다.
인공적인 불빛 하나 없던 그곳에서 우리는 해가 지면 잠들고 해가 뜨면 일어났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이 끝나갈 무렵 동쪽 하늘 전체가 환하게 빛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태양이 떠오르는 줄 알았지만 그것은 태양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샛별이었습니다. 그 샛별은 홀로 어둠 속에서 경이로울 정도로 밝게 빛납니다. 그리고 그 샛별을 보는 순간 우리는 곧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게 됩니다. 바로 장엄한 태양이 떠오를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샛별은 태양의 도래를 알리는 전령인 셈입니다. 베드로가 말하고자 하는 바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예언의 말씀에 깊이 주의를 기울일 때 우리 마음속에 바로 이 샛별이 떠오르는 경험을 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주님의 실제적인 재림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오심이 임박했다는 내적인 확신과 증거, 그 생생한 소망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 샛별이 떠올랐습니까? 신약시대의 성도들은 주님의 다시 오심을 향한 뜨거운 기대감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소망은 그들의 삶을 거룩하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동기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제 마음속에도 이 샛별이 떠올랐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재림은 저에게 더 이상 차가운 신학 이론이 아닙니다. 그것은 살아있는 확신이며 뜨거운 기대입니다. 신학적으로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것을 믿는 것과 그분의 오심을 간절히 기다리며 확신 속에 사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주님은 그를 간절히 기다리는 자들을 위해 다시 오실 것입니다. 텔레비전 앞에 앉아 세속적인 드라마를 보는 시간보다 열린 성경 앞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내십시오. 여러분은 다른 사람이 될 것입니다. 세상의 즐거움 속에서는 결코 마음속에 샛별이 떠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최상의 것을 원하십니까? 아니면 그저 겨우 구원받는 것에 만족하시겠습니까? 천국을 삶의 최우선 순위로 삼지 않는 사람이 과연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저는 천국에 표류하듯 우연히 들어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예언의 말씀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이 귀한 선물을 결코 소홀히 여기지 마십시오. 이제 우리는 이스라엘과 교회의 운명이 어떻게 다른지에 대한 본질적인 질문으로 나아갑니다. 지난 시간 동안 우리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오랜 세월 동안 진리의 우물 위에 쌓여왔던 수많은 신학적 오해들을 걷어내는 작업을 했습니다.
마치 아브라함이 팠던 우물을 블레셋 사람들이 막아버렸을 때 그의 아들 이삭이 인내심을 갖고 그 우물들을 다시 팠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과 교회의 운명은 어떻게 다를까요? 저는 그 해답의 열쇠가 아브라함의 후손을 향한 하나님의 예언, 즉 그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을 것이라는 약속 안에 있다고 믿습니다. 하늘의 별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 탄생한 교회를 예표합니다. 그리고 바닷가의 모래는 이스라엘의 운명을 예표합니다. 별은 하늘에 속한 것이고 모래는 땅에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을 통해 하늘과 땅, 이 두 영역 모두를 회복하고 다스리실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교회의 운명은 하늘에 있으며 이스라엘의 운명은 땅 위에 있습니다. 이 둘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오랫동안 원수에게 점령당했던 모든 영역을 되찾으실 것입니다. 이사야 십일 장 십육 절은 이 놀라운 계획을 암시합니다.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고 내 손 그늘로 너를 덮었나니 이는 내가 하늘을 펴며 땅의 기초를 정하며 시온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말하기 위함이니라. 여기서 하늘을 펴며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원어는 심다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 무언가를 심으시겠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현재 하늘의 영역을 차지하고 있는 악한 영들을 쫓아내시고 그 자리에 교회를 심으시겠다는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준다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해 하늘의 영역을 회복하시고 이스라엘을 통해 다가올 새 시대의 땅의 기초를 놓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하늘과 땅 모두를 포함합니다. 유대교에는 이런 가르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목적을 위해 무언가를 창조하셨다면 그것이 완전히 사라지기 전에 반드시 그 목적을 이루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이스라엘에게도 그리고 이 땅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된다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통해 이루실 목적이 있으시며 그 목적이 성취될 때까지 결코 그들을 버리지 않으실 것입니다. 이제 교회의 운명이 얼마나 하늘에 속한 것인지를 성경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에베소서는 교회의 본질을 가장 잘 보여주는 서신이며 하늘에 속한이라는 표현이 다섯 번이나 등장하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첫째, 우리의 복은 하늘에 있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만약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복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혹시 우리가 땅의 것에만 매여 살고 있기 때문은 아닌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둘째, 우리의 머리 되신 예수님과 우리의 본부는 하늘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습니다. 우리의 머리가 하늘에 계시다면 우리의 본부 또한 마땅히 하늘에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셋째, 우리의 현재 위치는 하늘입니다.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우리는 이미 영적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 보좌에 앉아있는 존재들입니다. 땅의 관점으로 살 때 우리는 이 권세를 누릴 수 없습니다. 넷째, 우리의 사명은 하늘을 향해 있습니다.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우리의 삶은 하늘의 영적 존재들에게 하나님의 위대한 지혜를 드러내는 전시와 같습니다. 다섯째, 우리의 전쟁터는 하늘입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우리의 영적 싸움은 땅이 아닌 하늘의 영역에서 벌어집니다. 이외에도 성경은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고 우리의 부르심이 하늘의 부르심이며 우리가 맛본 은사가 하늘의 은사이고 우리가 이른 곳이 하늘의 예루살렘이며 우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었다고 증언합니다. 교회의 모든 본질은 이처럼 철저히 하늘을 향해 있습니다. 바로 이 때문에 우리는 하늘의 유업을 받기 위해 땅의 것에 대한 소유권을 포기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아무것도 갖지 못하는 가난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 땅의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며 나는 그것을 잠시 맡은 청지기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의 소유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하늘의 풍성한 유업을 상속받을 수 있습니다. 하늘과 땅 두 곳에 동시에 발을 딛고 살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속하기를 원하십니까? 이와 대조적으로 이스라엘의 유업은 철저히 땅에 속해 있습니다.
메시아를 영접하지 않은 자연인 상태의 유대인들은 세상 그 어떤 민족보다 이 땅의 것에 집중하며 살아갑니다. 이것은 비판이 아니라 그들의 운명과 깊이 관련된 특징입니다. 그들은 하늘의 예루살렘에는 관심이 없을지라도 땅의 예루살렘을 향해서는 종교가 없는 유대인조차도 뜨거운 열정을 품고 있습니다. 그것이 그들의 운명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창세기 열일곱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이 영적인 가나안 땅, 즉 천국을 의미할 수 없도록 하나님께서는 내가 지금 나그네로 있는 바로 그 땅이라고 못 박아 말씀하셨습니다. 시편 백오 편은 이 약속이 얼마나 확고한 것인지를 놀라운 표현들로 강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 이삭에게 하신 맹세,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성경의 그 어떤 구절에서도 하나님께서 하나의 주제에 대해 이토록 많은 동의어를 쌓아 올리며 당신의 약속을 강조하신 경우는 찾아보기 힘듭니다. 이 모든 강조점이 가리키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내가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어 너희의 기업이 되게 하리라는 약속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기록된 그대로 믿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스라엘과 교회 모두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했던 것처럼 싸움을 통해 자신들의 유업을 쟁취해야 할 것입니다. 예레미야 신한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의 철퇴 곧 무기라. 나는 네가 나라들을 분쇄하며 너로 말미암아 나라들을 멸하며. 이스라엘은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 즉 그의 철퇴가 될 것입니다. 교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하늘의 영역에서 악한 영들을 대적하는 영적 전쟁입니다. 우리는 하늘 보좌에 앉은 자로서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며 싸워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광대하고 장엄합니다. 그분은 교회를 통해 하늘을, 이스라엘을 통해 땅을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우리는 위대한 드라마의 일부입니다. 우리의 부르심은 하늘에 속한 자로서 땅의 것에 얽매이지 않고 하늘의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과 교회를 향한 아버지의 신실하고 영원하신 계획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예언의 말씀을 등불 삼아 걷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의 다시 오심을 알리는 샛별이 밝히 떠오르게 하여 주옵소서. 땅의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하늘에 속한 자로서의 정체성을 굳게 지키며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기도하며 싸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각 사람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고 하늘의 소망으로 충만케 하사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